그거 약간 그거야. 범죄자들이 왜 술 먹고 감형받잖아.
맞아.
뭐 술 먹으면 뭐 실수야?
기억도 안 난대.
술 먹은 게 실수야. 사는 게 실수야. 그냥 숨 쉬는 게 실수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세모네모TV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네, 오늘의 사연은요, 골링야분이 보내주신 제목, 연인이 있지만 실수로 여사친과 관계를 맺은 나 어떡하죠? 나가 뒤져. <laughs> 나가 뒤져라. 이미 약간 어디서 냄새나지 않니? 쓰레기 냄새? <laughs> 안녕하세요. 20대 평범한 직장인 남자입니다. 저에게는 만난 지 300일이 조금 넘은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여자친구는 정말 좋은 사람이고 저 또한 여자친구를 많이 사랑합니다.
개뻥 까고 앉았네.
그런데 <laughs> 얼마 전 여자친구 모르게 큰 실수를 해버렸습니다.
<laughs> 진짜.
고등학생 때부터 알고 지낸 여사친과 둘이 술을 먹으며, 애초에 둘이 술을 왜 먹는 거야? 어?
그 술 먹는 것도 여자친구 몰랐을걸?
서로의 고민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누다 술을 너무 많이, 많이 먹고 취한 채 자버렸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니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상황을 보니 관계를 가진 것 같았고 너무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워 도망치듯 방을 나와버렸습니다.
좋지 않아.
여자친구는 평소 이성적인 감정이 없었는데 왜 그런 실수를 해버렸는지 너무 막막하고 죄책감이 듭니다. 여사친도 그냥 없었던 일로 하자고 하는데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할 때마다 너무 힘이 듭니다. 제가 나쁘고 제가 쓰레기인 거 잘 압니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고마워, 알아줘서.
<laughs> 모르는 척 없던 일로 하자니 너무 죄책감이 크고 그렇다고 사실대로 말하면 상처받을 여자친구에게 너무 미안합니다. 그래도 사실대로 말해야 할까요? 아직 여자친구를 많이 사랑하는데 이 얘기를 듣고 떠날까봐 너무 무섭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라인 게 뭐냐면 여자친구를 진심으로 사랑하면은 그 고등학교 친구 만나지도 않았고 술 같이 먹지도 않았고 모텔 가서 이러지도 않았겠지.
그래! 왜? 왜 이런 서로의 고민에 대해 깊은 대화를 왜 여사친이랑 나눠? 그지 않아? 너무 화딱지가 난다. 응? 애초에 왜 그랬을까? 그냥 나가 죽으세요.
여자친구 너무 사랑한다는 것도 거짓말이야.
<laughs> 너무 감정이입한 거 <laughs> 잼부다.
라이어. <laughs> 전부, 전부 거짓말이야. 전부 다.
<laughs> 거짓말.
<laughs>
<laughs> 근데 여자친구 너무 불쌍해요. 어떡해.
진짜 너무 불쌍해. 아, 여자친구는 아예 처음부터 모르는 거 아니야, 지금?
그지? 아, 근데 만약에 이게 내 친구의 이야기야.
우리만 알고 있는 거 아니야?
내 친구의 이 남자가. 생각을 해보자, 그렇게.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남사친. 근데 이렇게 일을 쓰레기같이 했어. 그러면 나는 욕받고 그냥 차라리 말하지 마라.
욕박을걸? 나는 말 안 하게끔 해줘야지.
내가 진짜 마음을 넓게 생각해서 말씀드리지만 말하지 마세요. 그렇게 지키고 싶으면. 그리고 이 여사친이랑도 이제 생이야.
그치, 연락을 하면 안 되지.
그러니까.
우리 여자애도 웃긴 게 없던 일로 하자. 이것도 웃겨. 둘이 잤다며. 여자친구 있는 거 알 거 아니야. 근데 왜 자? 여자친구도 쓰레기네.
얘도 쓰레기야. 둘 다 쓰레기예요.
아, 갑자기 잠깐만.
<laughs>
좀 내려와, 텐션.
너무 화나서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<laughs> 흥분 좀 내려와.
<laughs> 왜냐면 저는 남친구가 생겼잖아요. 원래
축하합니다!
갑자기? <laughs> 근데 저도 원래 친구였다가 술 먹고, 그러니까 뭐 잔 건 아닌데 그 뽀뽀하고 키스하고 해서 사귄 거거든. 남사친 여사친.
잔 거 아닌 거 그러면. <laughs> 야, 알겠다 이거.
뽀뽀하고 키스했다길! 순수하게 그렇게 해서 사귄 그거 입장이라서 이거 되게 위험한 거야. 일단 남사친 여사친이랑 커플일 때 술 먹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
맞아.
그러니까 솔로일 때는 그래. 그렇게 해서 만약에 발전이 됐어. 잤어. 그러면 뭐 진짜 좋은 뭐 친구 커플이 될 수 있는 건데, 근데 이 여자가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, 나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는데 이렇게 단둘이 술 먹고 그러면 안 되지.
그치. 둘이 짝꿍이 없는 상황이었잖아.
근데 사실대로 말해야 할까? 여기에 대한 답변은 이제 말을 하지 말아라.
말을 절대로 하면 안 돼. 만약에 하게 되면 여자친구는 그때부터 너한테 신뢰감을 정말 많이 잃을 거고 그 쌓아가는 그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릴 거야.
응. 응. 바로 헤어지지.
그러니까 하지 않는 게 좋아.
바로 헤어져.
응.
나는 바로 헤어져.
그치, 다 바로 헤어지지. 당연히 헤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?
<laughs> 아니야, 멍청이들 있어.
언니야. 언니야, 바로 버려야 돼.
아니야, 멍청이들 있어. 못 헤어진 애들 있어. 주변에 몇 있었거든. 그러니까 나를 그냥 병신이라고 해. 그래서 내가 맨날 병신이라고 불렀지.
아, 진짜?
<laughs> 이렇게 실수로 잔 남자친구 있는데 걔는 걸렸어. 그래가지고 그래서 봐주고 잘 사귀다가 이제 결국 헤어졌는데,
말도 안 돼. 잘했다.
근데 이거 참 답이 너무 확고해서 할 말이 없네요.
그래.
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아니 이거 무슨 심보야? 그래서 뭐 기억이라도 해서 뭐 이득이라도 보던가 기억도 안 나는 거를.
근데 만약에 이거 번외편으로 얘 여자친구를 사랑한다고 했는데 그 여사친이랑 잤다고 했잖아.
응. 응.
근데 자고 나서 여자친구보다 여사친이 더 생각나는 경우가 있다면.
맞아. 너 말대로 진짜 생각이 계속 날 수도 있어. 왜냐면 진짜 여사친이면은 완전 막 오크같이 생겼거나 못생기셨거나 뭐 뭔가 뚱뚱하시거나 뭐 그런 <laughs> 너무 옛날 사람 같니?
<laughs> 오크 오랜만이다. 아, 괜찮아.
<laughs> 그런 사람이 이라면 절대 안 잤을 거야.
그치.
그게 짜증나는 거야.
그치. 그러니까 술 먹으면 또 친구가 또 약간 여자친구 보이고 막 그런 거 뭔지 알지?
아 진짜
그것 때문에 잔 거겠지만 그래도 술 먹는 것까지 여자친구가 몰랐으면은 좀 사이코다.
알았을까?
알았으면은 얘가 자고 오지 않았겠지. 여자친구가.
아 <gasps> 그러네.
여자친구가 전화했겠지. 여사친이랑 술 먹는데.
너 예리하다.
내가 그러거든.
너가 뭐 그래.
여사친이랑 만약에 술 먹는다면 계속 전화해. <laughs> 야, 이씨, 너 어디야? <laughs> 빨리 들어오라고.
<laughs> 실제 이렇게 보고 있고.
<laughs> 미어캣 마냥.
<laughs> 쟤 뭐하나 이러면서 보내주긴 하네?
아, 걔가 실수를 안 할 걸 알지만 내가 불안해서.
아, 나는 절대 안 되지 이제. 왜냐면 우리는 그렇게 사귀었잖아.
어.
<laughs> 그렇게 사귀었으니까 절대 여사친과 단둘이 술 먹는 일은 없을 리.
괜찮아. 맞아.
보내주지도 않을 것 같아 나는. 무슨 얘기 할 얘기? 졸라 섭섭하지. 나랑 술 먹고 얘기하지 왜 가가지고.
근데, 아니, 막 이런 경우가 있어. 아, 걔가 뭐 나한테 뭐 할 말이 있대. 뭐 되게 힘든 일이 있대. 그래서 만나기로 했어. 이런 경우가 있어, 실제로.
<laughs>
난 보내줬어.
표정이 지금 약간 <laughs> 갑자기 나한테 고민 상담.
나 카메라 꺼봐, 막 이래.
<laughs> 그래서
그럼 보내줬어. 꼭 가야 돼? 그렇게 했는데 아, 할 말이 있대. 이미 약속 잡았어. 가, 씨발, 그냥 가. <laughs> 아, 이런 느낌이죠. 이건 내 속마음, 걔는 몰라. 내가 이렇게 혼자 행동하고 있었다는 거 몰라.
이제 알겠네. <laughs> <laughs> 아니 근데 여기 이분 고민 상담 어쨌든 해드려야 되는데 너무 할 말이 없어.
채널 끝까지 말 안 해야지. <laughs> 근데 이거는 고민이 아니고,
그냥 욕 먹고 싶어서 이렇게 오래 살려고 사연을 보내가지고 욕 먹는 거야.
여러분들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었나 보다, 이 사연자가.
약간 답이 너무 나와 있고 뭘 어떻게 해. 가서 물 떠놓고 기도해. 여자 그거 절대 모르기.
<laughs> 진짜. 나중에 걸려봐.
그리고
대판 고식이지. 근데 이거는 싸울 것도 안 돼. 그냥 버리세요.
감정 낭비를 할 필요가 없어. 얼마나 쓰레기인지 알겠어요? 300일이나 사귄 여자를 그렇게 그렇게 뒤통수를 쳐?
개새끼 막 이래.
<laughs> 제발 앞으로는 그러시지 마시고 그렇게 술 타령하지 마. 이거 약간 그거야. 범죄자들이 왜 술 먹고 감형받잖아.
맞아.
뭐 술 먹으면 뭐 실수야?
기억도 안 난대.
술 먹은 게 실수야? 사는 게 실수야? 그냥 숨 쉬는 게 실수.
<laughs> 넘어간다.
<laughs> 태어난 게 실수.
죽여라 그냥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따지면은 이건 실수가 아니에요.
맞아.
실수라고 하기에는 너무 커, 잘못이.
약간 죄송하지만 약간 고의.
고의?
고의적인.
아, 고의. <laughs> 고의.
고의적인 만남. 아니 지금 거의 이제 1년 만나갔는데 어디 여자친구 속이고 단 여자한테 가가지고 자고 그러면 안 돼.
개이득 보려고? 지금 자기 얘기하는 거야? 왜 이렇게 우울해졌어?
아니 갑자기 화가 났어.
<laughs> 일단 일어난 건 일어난 거고, 응? 어떡하겠어요. 여기가 문제인 걸. 항상 남자들은 아랫도리가 문제야.
예?
뇌가 팬티 속에 있대잖아.
막 이래. 아, 맞아? 맞아?
<laughs> 어? 남자들은 내가 팬티 속에 있으니까 그걸 잘 간수하시고, 에?
그래.
술 먹고 그냥 잠만 잤으면 내가 그래 쓰레기지만 나빴지만 봐줄 수 있다 했는데 왜 그 취한 기억도 안 나는 와중에 굳이 그거를 꺼내가지고 사용을 해.
그래. 그냥 넣어놓지 그래.
<laughs> 그러니까 너 이거 참.
집에 두고 다니든지.
일어난 건 일어난 거지만 앞으로는 자기의 팬티 속의 물건을 조심하시면서 살아가세요. 항상 경각심을 가지시고.
그리고 여자친구한테는 절대 말하지 마시고 다음부터 이런 실수 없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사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우리나라에 총기 사용만 됐었으면 내가 여럿 쏴 죽였을 거야.
<laughs> 잠재적 살인마야 거의.
<laughs> 내가 아주 여럿 쏴 죽였을 거야 내가.
<laughs> 거의 북한 사람이야? <laughs> 방금 말투가 거의 북한 사람.
<laughs>
네, 저희 사연이 재밌고 흥미로우셨다면 세모네모TV 구독과 부탁드려요.
좋아요. 안녕.
안녕. <laughs>